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! 축하! 여러분 안녕하세요, 남코치입니다. 오늘은 특별한 게스트와 함께 프리킥 대결을 해볼 건데요. 제가 자신 있는 감아차기, 그리고 이분은 무회전을 굉장히 잘 차십니다. 자, 오늘 게스트 소개하겠습니다. 모든 축구 행사가 열리는 곳에는 이분이 항상 계십니다. 우동식님 모시겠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저는 우동식이라는 사람이고요. 구미에서 경기도인가?
여기는 서울이죠.
아, 서울인가?
네, <laughs> 서울 잠실입니다. 그러면은 무회전 대 감아차기 대결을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시죠! 네, 오늘의 키퍼를 소개합니다. 바로 해코치입니다. <laughs> 무회전하고 감차 막을 자신이 있으세요?
안녕하세요. 어, 남코치 감차는 너무 어렵고 우동식 형님 거는 안 막아봐서 잘 모르겠습니다.
아하하. 네, 그럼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선공 후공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. 이겼습니다. 자, 그러면은 후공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차시면 됩니다.
호날두, 난 쓰러지지 않는다.
와우.
슬라탄, 슬라탄.
오! 아!
すごいですね。
와! 야! 미쳤다. 야, 나이스 킥!
It'll still drop to Cristiano Ronaldo, who goes for goal. Oh, and what a goal from Cristiano Ronaldo!
우와.
His third goal.
지금 비가 온 뒤다 보니 바닥도 미끄럽고 디딤발을 두기가 상당히 어려운데 이 점에 대해선 양해 바랍니다. 잉, 아따리 마따리.
자, 서든 데스. 이제 넣으시고 제가 못 넣으면 바로 이기시고, 또 못 넣으시고 그 다음에 제가 넣으면은 제가 이기, 이기고 바로 이렇게 가는 겁니다. 가시죠.
가시죠.
오, 나이스 선방. 아, 넣어야 되는데 넣겠습니다. 아! 아, 까비.
아, 나 너무 더워, 형. 나 너무 더워.
우와.
목은 전데.
아, 구석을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와! 막혔어.
킵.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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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호날두, 난 쓰러지지 않는다.
아, 제가 못 넣으면 바로 지는 거거든요, 제가. 넣어야겠죠? <laughs> 와! 야, 해석이! 와! 야! 졌습니다. 해코치, 요즘에 맛있는 거 많이 안 사줬더니 내 것만 잘 막는 것 봐요.
남코치는 그렇게 가고 말았다.
승리 기념 세레모니. 아, 지금 진짜 그라운드 상태가 좀 영 좋지 못해가지고 제대로 된 승부가 아니었지 않나 싶은데,
아, 그래도 뭐 승부는 승부잖아요.
네, 이 점이 조금 아쉽긴 하네요. 감아차기만으로 이 각박한 생태계에서 살아남기가 어렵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무회전 슛을 조금 더 연습하고 오시라는 의미에서 호날두 유니폼 짝퉁이긴 하지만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아, 진짜요?
아, 네, 이, 이 옷은 아니고요.
네. 그려온 거 있으신지. <laughs> 감사합니다. 바로 입고 무회전 한번 차보겠습니다.
<laughs>
무회전 바로 한번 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! 오! 이렇게 유니폼까지 주시고 어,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저희가 컨텐츠가 하나 더 있어요. 좀 더 재밌는 컨텐츠를 기획 중이니까 어, 조만간 또 영상 만들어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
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해주세요.